안녕하세요, 날자파리입니다. 오늘은 연세 산양유 단백질 플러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식품 유형은 기타 가공품. 제조사는 두 곳입니다. 제조사 진주바이오산업진흥원, 품목보고일 이천이십이 년 구월, 소재지 경상남도 진주시 문산읍 월화산로 구백구십일, 해썹인증 제조시설입니다. 제조사 에스디생명공학, 품목보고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소재지 충청북도 음성군 원남면 원남산단로 백십일, 해썹인증 제조시설입니다. 에스디생명공학이 최근에 품목 보고한 제조사이지만 저는 연세대학교 연세생활건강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자료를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른 오픈마켓에서는 제조사와 원재료 표기 순서, 영양성분표가 조금 다릅니다. 그런데 사용한 원재료는 동일하고 영양성분표 내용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일 회 육 그램 섭취 시 단백질 삼 점 오 그램, 탄수화물 영 밀리그램, 지방 영 점 일영이 그램, 당류 일 점 칠사 그램. 상세 페이지에 보이는 영양성분 표시는 한마디로 엉망진창입니다. 당류가 일 점 칠사 그램이면서 탄수화물이 영 밀리그램인 것부터 말이 안 되고요. 그램으로 표기해야 될 탄수화물 함량을 밀리그램으로, 밀리그램으로 표기해야 될 칼슘, 나트륨 함량을 그램으로 표기했습니다. 블로그 광고를 검색해보니 제품 라벨은 정상적으로 보입니다. 제품 이백 그램에 단백질 백삼 그램, 탄수화물 팔십 그램, 지방 삼 점 사 그램, 당류 칠십팔 그램. 탄수화물의 거의 백 퍼센트가 당류입니다. 제품의 단백질 함량 오십일 점 오 퍼센트, 탄수화물 함량 사십 퍼센트. 언뜻 보면 단백질과 탄수화물이 적절히 포함된 제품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탄수화물은 거의 백 퍼센트 당류입니다. 제품의 주재료는 혼합 탈지분유와 유청 분말입니다. 탈지분유의 약 오십 퍼센트가 탄수화물이고 탄수화물의 대부분이 유당입니다. 유당은 이당류죠. 영양성분표의 당류는 단당류와 이당류입니다. 단백질은 사십 퍼센트 미만이고요. 이 제품에 사용된 혼합 탈지분유는 탈지분유와 다른 재료를 혼합한 것이기 때문에 탈지분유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유청 분말은 칠십 퍼센트 이상 탄수화물입니다. 탄수화물의 대부분은 탈지분유와 마찬가지로 유당이고요. 단백질은 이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이 제품의 주재료가 혼합 탈지분유와 유청 분말이기 때문에 유당으로 인한 탄수화물, 당류 함량이 높습니다. 영양성분표와 원재료를 보면 유당 플러스 단백질 보충제 같습니다.
탄수화물은 혼합 탈지분유 유청분말, 단백질은 더블유피씨, 아이에스피, 그 외에 산양유 단백분말, 초유, 콜라겐, 알파미분, 그리고 여러 혼합분말입니다. 가격은 육백 그램에 오만 구천구백 원, 일 킬로그램당 구만 구천팔백 원. 가성비를 보면 국산 보충제 중에서 류신 타플렛과 더불어 역대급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역시 산양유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산양유에 초유, 유청단백, 대두단백을 더했다고 합니다. 사실은 혼합 탈지분유, 유청분말에 더블유피씨, 아이에스피를 더한 제품이죠. 제품의 특징을 여섯 가지로 설명합니다. 그동안 자주 봤던 황금배합, 산양유, 최적의 배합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상세 페이지 어디에도 이 제품의 주재료인 혼합 탈지분유, 유청분말이라는 단어는 보이지 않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대단한 제품이다. 너무 대단한 제품이라서 할 말이 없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